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어, 목사님이 어디를 가가지고 한 에, 부인을 만났는데 그 부인이 에, 그 자기가 이제 그 절에를 다닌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절에를 다니는데 그 전에는, 절에를 다니기 전에는 교회를 다녔대요. 교회를 다녔다가서 이제 절로다가 갔는데, 그래서 왜 교회를 다니다 절로다 갔는가 그렇게 물으니까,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는데 교회 다니면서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에, 그, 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라, 에, 교회를 열심히 다녀라, 또 기도를 많이 해라, 어, 그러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복받고, 어, 또 어, 뭐든지 하는 대로 다 잘 된다. 근데 틀린 말은 아닌데 계속 그, 어, 내용만 계속 반복이 되더라는 거지요. 음, 근데 실제로 어떻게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 에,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생명을 받는지, 이런 방법을 전혀 가르쳐 주질 않더라는 거죠.
그래서 믿, 열심히 믿다가 하도 답답해가지고 어, 자기가 이제 그 교회를 그만두고 절로다가 뭐야 다닌다고. 이게 절에는 가면은 어떤 게 있는가 하면은 절에는 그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엎드려서 뭐야 이 백팔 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절을 계속 하면은 자기 신 앞에 뭔가가 어 금방 와질 것 같은 그런 마음의 느낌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절을 다니면서 더 어떤 그 경건 같은 그런 모양을 느끼고 그래서 그 절을 다닌다고 그런 그 말을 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국 교회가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 그 하나님을 믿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돼요. 방법. 예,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해도 기도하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 방법이 진리거든요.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이제 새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새 사람이 돼야 되는데 새 사람이 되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돼. 또 어떤 집에 어떤 뭐야 문제가 있어요. 심각한 문제가 있으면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돼. 이 방법이 진리고 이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계속 반복되는 어떤 어려운 문제가 나를 결박을 하고 있어도 그 결박을 풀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여기 뭐 권사님도 계시고 우리 식구도 있고 그렇지만 오래도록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교회 다녔잖아요. 그럼 어떤 사람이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보고 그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몰라도 돼요? 알아야 되잖아요. 이게 우리가 어 학원을 다닌다든가 뭐 학교를 다닌다든가 거기에 다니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그 어떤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그 학교를 다니고 학원을 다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이제 세상 방법이 하나님의 영적인 방법으로 내 문제도 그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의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를 풀어줄 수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방법이 진리예요. 진리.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새벽 예배 시간에도 그렇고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누는 거는 그냥 재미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아, 이런 방법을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그 방법을 배우고 깨닫는 거지요. 이걸 이제 깨달음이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오늘 이 본문에도 우리가 보면은 산상수훈, 에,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이 산상수훈인데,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냥 읽고 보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고 그 말씀을 지켜서 행하는 자가 되라고 주신 거거든요. 근데 이 그, 어, 산상수훈의 말씀을 지켜 행하면 우리에게 생명이 와지게 돼 있어요. 그 생명이, 예, 생명나무 열매를 따 먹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생명나무 열매를 따 먹었을 때 우리가 영생에 들어가게 돼 있는 거죠. 에덴 동산에서 나무 열매가 세 가지가 있었다 그랬죠. 에, 보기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 열매가 있고, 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가 있고, 생명나무의 열매가 있고. 근데 에덴 동산에 두 개는 따먹었잖아요. 하나는 먹으라는 거고 하나는 먹지 말라는 거야. 근데 이거를 지켰으면은 하나님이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서 그 열매를 먹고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건데, 근데 먹지 말라는 것도 먹어버렸다 이 말이에요. 두 가지 열매를 다 따먹었기 때문에 이제 쫓겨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열매가 남았잖아요. 그게 생명나무예요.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 믿는 것은 내가 어떻게 해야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지? 어, 생명나무는 어디에 가야 생명나무가 있지? 이런 걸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이런 걸 전혀 가르쳐 주질 못하고 어, 있는 것이 교회예요. 교회. 그냥 믿으라는 거죠. 더 많이 기도하라는 거죠. 근데 더 많이 기도하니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 앞에 응답이 안 되잖아 이게요. 그러니까 방법을 가르쳐 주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마인드도 바뀌어야 돼요. 아, 나는 하나님 앞에 복 받는 방법을 배워야 돼. 나는 하나님에게 생명을 받는 법을 배워야 돼. 나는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법을 배워야 돼. 나는 하나님을 만나는 법을 배워야 돼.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산상수훈의 말씀을 들어가기에 앞서 가지고 우리가 왜 산상수훈의 그 어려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느냐, 그거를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어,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에 가서 보게 되면은, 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거는 우리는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자들이죠. 예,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옛사람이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고 영적으로는 죽은 자들이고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그리스도 바깥으로 오셔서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자들을 그리스도 안으로 이끌어 들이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십자가 도에 관해 가지고 말씀을 나누는데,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방법이 뭐라고? 십자가의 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십자가 도에 관해서 다섯 가지 문을 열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법을, 방법을 배웠죠. 예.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우리가 이제 그 산상수훈의 내용이 보여지고 들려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건 그리스도 아니죠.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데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방법이 십자가의 도라 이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제자들을 훈련을 시키셨어요. 십자가의 도에 죽으러 가는 길을 훈련을 시키셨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는다, 미움을 받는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을, 세상과 더불어 살아야 되는데 세상과 역행하면서 사는 자가 돼야 돼. 왜? 그리스도 바깥에는 다 거짓말하고 속이고 속고 막 그런 자들이 사는 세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새 사람이 됐으니까 그렇게 사는 게 아니잖아요. 반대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이 그리스도 바깥에 있는 자들이지요. 십사 절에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이게 누구에게 배웠느냐가 중요해요. 우리 제가 이제 목사가 돼서 보니까는 어, 어떤 그 목사님의 줄기에서 그 배웠느냐, 이게 굉장히 사람들이 예, 그 따지더라고요. 이게 어떤 데는 뭐 성경만 아주 이렇게 잘 가르치는 데 있고, 어떤 데는 뭐 부흥강사 마냥 막 어떤 신비주의만 가르치는 데가 있고 등등 여러 가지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에게 어디서 누구에게 배웠는지 그게 이제 아주 중요한데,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게지. 그리스도 안에, 이제 그리스도 안과 그리스도 바깥이 구분이 되시죠? 예? 그 구분을, 그거 구분을 할 수 있는 게 영 안이 열려지는 거예요. 이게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자꾸 그리스도 바깥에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나도 얻으려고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세상 사람들이 얻으려고 하는 것은 너무 유치하죠. 예. 그 안에는 감추어져 있는 보화들이 있기 때문에 그 보화를 얻으려고 우리가 기도하고, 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제일 첫 번째가 뭔가 하면 믿음이에요. 믿음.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믿음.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 그러는데 믿음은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우상이 주는 믿음이 있어요. 우상. 아, 내가 우상이 주는 믿음은 그냥 절에 가면은 그 부처 앞에다가 매일 아침 백팔 배를 하면 하나님이 복, 아, 그 부처가 복을 줄 것 같아. 그게 우상이 주는 믿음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교회를 다니는데도 자기가 만든 믿음이 있어요. 내가 작정하고 금식을, 예, 뭐 사십 일만 하면은 내가 원하는 이 일이 이루어질 거야. 이게 자기가 만든 믿음이거든요. 그게 그런 자기가 만든 믿음을 가지고 안 되고 그래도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리의 말씀을 주셔요. 그 말씀이 보니까 아, 그렇게 하면은 그 말씀대로 하면 하-, 그 일이 이루어질 것 같아. 이게 진리거든요. 그러니까는 그게 보이니까 그 말씀을 억지로, 어, 복종하는 게 아니고요. 순종을 하는 거죠. 그게 믿음의 순종이 믿음이에요. 순종, 순종이 믿음. 그래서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그에게 역사하시고 기도하고 기도하면 응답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 이제 그 순종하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구원에 이른다는 거죠. 이게 이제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이, 이런 지혜를 우리가 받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면은 자꾸 속살거리고 미혹하는 영을 쫓아가게 돼 있어요. 이게요. 예. 그러니까 사단 마귀들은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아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또 속여. 이게 신천지거든요. 하나님의 교회나 이런 데는 성경 말씀을 갖고 사람을 속여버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그런 어떤 사람의 가르침보다도 우리가 이제 어떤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가 하면은 십육 절에 가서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어, 된 것으로, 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는 거예요. 예, 이게 성령의 감동으로 어, 성경을 기록한 거지요. 그러면 내가 성령으로 어, 충만해서 성경을 보면은 그 성령 하나님이 성경을 해석을 해서 날 가르쳐줘요. 그러면 속지를 않게 돼 있어. 음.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경을 기록했기 때문에 내가 성령 충만하면은 성경을 어디를 보든지 성경을 해석을 해서 가르쳐 주신다 이 말이죠. 그게 성령의 인도거든요. 우리가 회개와 천국 안내도에서 보면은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지요. 사람의 인도를 받고 말씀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자가 돼야 돼요. 그러면 그 성경 속에서 이제 우리 무슨 뭘 주시는가 하면은 에, 첫 번째가 교훈이에요. 몰랐던 걸 알게 만드는 거지요. 에, 그게 뭔 뜻인가 하면 어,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사람들이 어, 해는 누가 만들었지? 하늘은 누가 만들었지? 달은 누가 만들었지? 관심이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제 교회 다니면서 어, 하나님을 믿으면서 성경을 보니까는 아, 이게 전부 다 하나님이 다 만드신 거예요. 창조하신 거예요. 이걸 몰랐던 걸 우리가 이제 알았잖아요. 이게 교훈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법을 배우는 것도 교훈이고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내는 법도 교훈이고, 내가 어떤 어려운 문제에 결박을 당했는데 그걸 푸는 것도 교훈이고, 예, 이게 다 교훈이다 이 말이죠. 근데 가장 큰 교훈이 뭔가 하면은 자기 죄를 깨닫는 거예요. 자기 죄. 자기 죄를 깨닫는 건데, 그래서 책망과 그래요. 성경을 자꾸 읽다 보면은 뭘 발견하는가 하면, 아, 나는 죄인이구나. 그래서 모든 일이 안 풀렸구나. 이걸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거를 발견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책망하고 있는 메시지로 들리는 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책망을 받아들인 바르게 함이라는 건 이제 책망만 받고 있으면 안 돼. 회개를 하는 거지요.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 죄를 자백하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이게 바르게 함이거든요. 그래 하고 나면 의로, 그래, 의로, 의롭다함을 받는 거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 가서 보면 에, 세리가 예, 가슴을 치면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예, 울면서 회개했을 때 그가 의롭다함을 받고 내려갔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이제 의롭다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 의롭다함을 받은 후에는 예, 십칠 절에 가서 보니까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그래서 온전하게 한다. 이 온전한 사람이 온전하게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성령 하나님이 내게 임하시면은 온전하게 되는 거예요. 성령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권능을 주셔요. 예, 그래서 성, 성, 우리가 자꾸 성령을 오해를 하는데 성령을 받으면 방언하고 예언하고 뭐 병 고치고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성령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셔요. 진리로 오셔서 우리에게 진리를 통해 가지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온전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결국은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사랑이죠. 이게 사랑으로 모든 마무리가 되면서 사랑의 그 열매를 맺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의 그 열매를 맺는 자. 음. 그 자가 영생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이 순서대로 자기를 만들어 나갈 줄 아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선한 그 일을 행하는 것이 이제 아름다운 열매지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구 절에 가서 보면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거울로 삼아가지고 나는 지금 어디까지 왔는가 내 모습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그리스도 바깥에서 세상의 것을 위하여 이제 방황하던 저희들을 십자가의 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하나님에게 있는 생명을 받아 생명을 주는 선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열심히 믿는 것이 아니요 알고 믿는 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있는 생명을 받아낼 줄 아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